안녕하세요. 부자된 매직TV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소중한 시간을 내주시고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오월 사일 저녁 시간입니다. 오늘 나눌 주제는 뉴욕 증시 강세와 티큐가 상승할 수밖에 없는 세 가지 이유에 대한 제 생각을 말씀드려 볼 예정인데요. 우선 해당 내용을 알아보기 전에 해외 증시 한번 볼까요? 보시면 다우산업이 삼만 팔천육백칠십오 점 육팔 포인트로 무려 일 점 일팔 퍼센트 상승했고요. 나스닥 종합 같은 경우는 만 육천백오십육 점 삼삼 포인트로 플러스 일 점 구구 퍼센트 거의 이 퍼센트대 상승을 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같은 경우도 오천백이십칠 점 칠구 포인트로 마감을 했는데요. 플러스 일 점 이육 퍼센트나 상승을 했죠. 어, 다른 이제 세계 주요 증시 잠시 보면 니케이, 상해 종합 빼고는요, 항생, 영국, 프랑스, 독일 모두 상승을 했고요. 주요 뉴스 보면 뉴욕 증시, 미국의 고용 골디락스의 상승 마감, 그리고 고용 둔화 조짐의 투자 심리 회복, 그리고 뉴욕 증시 뜨겁지도 차갑지도 않은 미국의 고용, 골디락스를 표현한 거죠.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애플 주가도 실적 기대 최대 자사주 매입에 급등을 했죠. 에스앤피 오백 맵 이어서 볼까요? 보시면 마이크로소프트 무려 이 점 이이 퍼센트 상승했고요. 애플도 오 점 구팔 퍼센트 거의 육 퍼센트대 상승을 했습니다. 구글 영 점 삼이 퍼센트 상승, 메타도 이 점 삼삼 퍼센트나 상승했고요. 엔비디아도 무려 삼 점 사육 퍼센트 상승, 어, 에이엠디 삼 퍼센트대 상승, 아마존도 영 점 팔일 퍼센트 상승, 테슬라도 영 점 육육 퍼센트나 상승했습니다. 대다수의 빅테크 기업들이 상승했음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 에스앤피 오백 맵에 들어가 있는 모든 기업들이 거의 몇몇 기업을 빼고는 상승했음을 알 수 있죠. Fear and Greed 한번 보시면 아직도 공포 구간에 있죠. 피어 구간에 있고요. 사십 포인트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뉴욕 증시 강세와 티큐가 상승할 수밖에 없는 세 가지 이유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고용시장 골디락스 수치가 경제 불확실성을 완화하는 그런 단계로 발표가 됐는데요. 이천이십사 년 오월 사일 뉴욕 증시는요, 전날 대비 대폭 상승하며 활기를 되찾았습니다. 전날 강세장의 주역은 바로 기술주들이었는데요. 특히 나스닥 백 지수의 세 배 레버리지 이티에프인 티큐가요, 오 퍼센트 이상 급등하며 투자자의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해당 차트는 티큐의 월봉 차트인데요. 어, 티큐는요, 최고 구십일 점 육팔 달러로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일일 거래되고 나서 최고점을 찍고 이천이십이 년 동안 계속 일 년간 내렸죠. 그리고 나서, 어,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렇게, 어, 급등을 했고요. 그리고 조정을 받고 다시, 어, 급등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사월, 지난 사월이죠. 이렇게 조정을 다시 받고요. 장대 음봉으로. 그리고 오월에 들어서는 잠시 장이 안 좋았는데 오늘, 어, 시뻘건 그런 양봉으로 지금 절반 정도를 회복한 좋은 양봉으로 이렇게, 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물론 이게 다시 떨어질 수도 있고요. 다시 올라갈 수도 있는데요. 어, 지금 실제적으로 보면 이게 한 세트라고 상승이 한 세트, 그리고 이거 양봉이 다섯 개 또 한 세트. 그럼 한 세트가 남은 거거든요. 상승까지. 이 한 세트가 최고점을 돌파할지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전에 우선 이 양봉이 만약 음봉으로 변한다. 그러면 이 여기 돌파한 자리까지는 떨어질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음, 이번 달이 음봉이면 다음 달도 음봉으로 해서 하락의 한 세트로 마감을 하고 어, 칠월부터 상승할 그런 어, 그렇게 보이는데요. 하지만 만약에 이 음봉을 다 잡아먹고 양봉으로 이번 달이 끝난다 그러면 새로운 또 시세를 주겠죠. 그 부분을 주안점으로 보시고 주식 투자할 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분석한 티큐의 급등에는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어, 뭐냐면요. 첫 번째, 미국 경제 연착륙 시나리오를 지지하는 골디락스가 발생했고요. 그리고 두 번째, 금리 인하 기대감이 확산이 되고 있죠, 다시. 그래서 성장주 매력이 증대됐다는 사실. 그리고 시장 심리 개선, 세 배 레버리지 이티에프의 매력이 증가하고 있다는 그런 사실입니다. 그래서 티큐가 급등한 거죠. 미국 경제의 연착륙 시나리오를 지지하는 골디락스. 보시면요. 첫 번째 이유입니다. 바로 골디락스라는 표현으로 불리는 이상적인 경제지표의 등장인데요. 골디락스는 한마디로 너무 뜨겁지도 차갑지도 않은 상태를 말하는데, 이날, 이날 이제 발표된 미국의 사월 고용 보고서가요, 미국 경제 연착륙 시나리오를 지지하는 것이죠. 미국 사월 고용 보고서에 따르면 비농업 일자리 증가는 예상보다 낮았고요. 실업률은 소폭 상승했고 주간 임금 상승률은 둔화가 되었습니다. 이는 미국 경제가 과열되지 않고 적절한 속도로 성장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거 되게 어떻게 보면은 주식 투자하는 사람으로 입장에서 좋은 신호죠. 이는 투자자들의 이제 불확실성을 완화하고 위험 선호 성향을 높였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제 좋은 현상인데 좀 더 두고 봐야 되겠죠.
금리 인하 기대감이 확산됐고 성장주 매력이 이렇게 되면 증대가 됩니다. 두 번째 이유 바로 금리 인하 기대감의 확산입니다. 골디락스 수치는 연준의 공격적인 금리 인상 정책에 대한 우려를 완화하고요. 오히려 연준이 조만간 금리 인하를 시작할 것이라는 기대감을 키우게 됩니다. 어, 금리 인하 기대는 특히 성장성이 높은 기술주들에게 유리하게 작용하죠. 왜냐하면 저금리 상태, 저금리 환경에서는 기업들이 이제 저렴한 자금을 조달해서 투자를 확대할 수 있고요. 성장을 가속화하기에 용이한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이날 apple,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메타 등 주요 기술주들이요 대폭 상승을 했죠. 그래서 금리 인하 기대감을 반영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전날장 마감 후 실적을 발표한 애플은 천백억 달러 규모의 자사주 매입 소식이 또 발표가 돼서 이날 거의 육 퍼센트대 급등으로 마감했습니다. 아래는 애플의 보시면 월봉 차트입니다. 보시면 거의 육 퍼센트대 상승을 했고 지금 한 주당 백팔십삼 점 사 달러로 거래가 됐죠. 어, 월봉 차트 보시면 지금 지속적으로 애플은 성장하고 있습니다. 우상향하고 있다는 거죠. 이렇게 지금 지난달까지 음봉으로 하락을 하고 다시 장대 양봉이 선 거죠. 만약에 여기 최고점을 돌파한다, 양봉을 돌파한다 그러면 다시 이제 또 신고가를 갱신하러 가는 애플이 되겠죠. 한번 중점적으로 한번 보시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세 번째 이유는 시장 심리 개선입니다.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세 배 레버리지 이티에프의 매력이 좀 더 증가가 되겠죠. 어, 최근 지속된 시장 변동성과 불확실성으로 인해서요, 위축되었고, 한때는 이제 또 금리 인상을 한다, 금리 인하는 지금은 할 수 없다 라는 그런 내용이 있었는데, 그래서 성장주들이 급 하락을 했죠. 급락을 했는데, 이게 골디락스가 발생하면서 이제 투자자들의 위험 선호 성향이 어, 개선된 거죠. 그래서 금리나 기대감에 따라 개선되었습니다. 투자자들의 위험 선호 성향이 개선되면 높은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는 세 배 레버리지 이티에프에 대한 매력이 증가하게 될 거고요. 실제로 티큐는 나스닥 백 지수의 세 배 수익률을 제공하는 레버리지 이티에프이기 때문에 이는 투자자들이 시장 상승세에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매력적인 상품으로 보입니다. 그럼 맺은말을 통해서 오늘의 영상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이번 뉴욕 증시 강세와 티큐의 급등은요, 골디락스 수치에 따른 경제의 불확실성 완화, 금리 인하의 기대감 확산, 그리고 시장의 심리 개선 등 세 가지 긍정적인 요인이 작용한 결과로 보이고요.
특히 금리 인하의 기대감은 성장성이 높은 기술주들에게 더욱 강력한 상승 압박력으로 작용하게 됩니다. 이는 티큐, 티큐 같은 그리고 SOXL 같은 세 배 레버리지 이티에프의 매력을 더욱 증폭시킬 수 있고요. 물론 투자에는 언제나 위험이 따릅니다. 절대로 제가 티큐나 에스오엑스엘을 추천하는 것은 아니니 오해는 하지 마시고요. 각자가 한번 공부해 보시고 세 배 레버리지가 어떨 때 투자해야 될 것인지에 대해서 좀 더 자신만의 관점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말은 그냥 참고사항으로 어, 여기시고요. 본인께서요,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이 계시다면 반드시 한번 직접적으로 공부해 보시고요. 왜 제가 이런 말을 하나에 대해서 한번 곱씹어 보시면서 어, 부자되는 매직TV 채널에서는 이렇게 생각하는구나 라고만 어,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절대로 저를 따라서 티큐 같은 세 배 레버리지 이티에프를 투자하시지 마시고요. 자신의 확신이 드셨을 때만 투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티큐와 같은 세 배 레버리지 이티에프는요, 변동성이 매우 높거든요. 그래서 단기간에 큰 손실을 볼 가능성도 있으니까 반드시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반드시 투자하시기 전에 충분한 공부와 신중한 판단을 하시고 자신만의 확신이 드셨을 때만 투자하시면 좋겠습니다. 어, 티큐 같은 경우 보면요, 이렇게 급하락할 수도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을 십일월 일일 기준, 기준으로 이제 본다면요, 이렇게 무섭게 성장을 했죠. 상승을 했죠. 그러다가 갑자기 이때 변곡점으로 또 무섭게 이렇게 떨어집니다. 만약 이때 샀으면요, 거의 와 진짜 어마무시하죠. 그러니까요, 여러분들께서도요, 지금 올라가신다고, 올라간다고 주가가 어? 올라가네? 난 불타기 할 거야, 이런 마인드보다는 어? 이게 왜 올라가지? 어? 지금이 고점이 아닐까? 그럼 만약에 여기서 폭락하게 된다면 나는 어떻게 나의 status를 가져갈 것인가, 그리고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에 대해서 곰곰이 어, 따져보시면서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제가 말씀드리죠. 세 배 레버리지는 자기 자산의 구십 퍼센트는 여유자금으로 가지시고요. 십 퍼센트만 투자하시되 분할 매수로 이렇게, 이렇게 떨어질 때만 매수하는 거죠. 그렇게 되면 올라가면 이 변동성을, 어, 누리는 겁니다. 어, 그래서 자산을 증가할 수밖에 없는데 만약에 이렇게 폭락한다. 그러면 십 퍼센트만 투자해 놓으셨잖아요. 나머지 구십 퍼센트가 어떻게 보면 변동성 없는 주식 투자라고 생각하시면 이때 이제 구십 퍼센트에 대해서 또 분할 매수를 하는 거죠.
그렇게 되면 금방 평단가가 낮아지면서 이런 공포 단계를 어떻게 보면 대응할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어? 나한테 구십 퍼센트의 그런 힘이 있는데 이런 폭락이 어떻게 다가올까요? 아, 이거 완전 기회인데? 이렇게 다가오지 않겠습니까? 어, 그런 대응 반드시 필요한 티큐입니다. 그러니까요. 막 이렇게 올라간다고 해서 나 백 퍼센트 몰빵할 거야 이렇게 하면 진짜 폭망할, 폭망할 수도 있는 그런 어떻게 보면 위험한 주식이기 때문에요. 그런 부분도 잘 생각하시고 판단하셔서 투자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내일도 더 좋은 컨텐츠로 여러분들 찾아뵐 수 있도록 열심히 공부해서 노력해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